안녕하세요 여러분, 신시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정입니다. <laughs>
클래스 101에서 101 맞나?
응, 101.
101?
101?
이번 영상은 언제 어디서든 시작할 수 있도록 준비물까지 챙겨주는 온라인 취미 클래스 클래스 101의 꼬야 캐릭터 푸드 강의입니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는 거 아시죠? 음식 안에 이야기를 담은 귀여운 캐릭터 도시락은 요리나 푸드아트에 관심이 많은 분, 창업을 준비하는 분, 나만의 레시피가 필요한 분이나 특별한 도시락을 선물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립니다. 앞으로 영상에 나올 저와 유정이는 금손인 줄 알았는데 똥손이었고 대충 클래스를 휙휙 지나갔는데 이 클래스의 고수의 노하우들을 챙겨보신다면 처음부터 높은 수준의 푸드아트를 하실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머리 묶었어. 묶었어. 응.
그리고 수강 신청을 하면요, 아래와 같이 이렇게 준비물들이 도착을 하는데 준비물들을 지금부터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비닐 장갑 있고요.
있고요.
땡. 이거는 엽서도 보내주셨고요.
오, 네.
밥에다 색깔 내는 거.
밥에 색깔 입히는 거.
아, 이게 치자 분말이라 가지고 천연적인 그런 색소, 색을 낼 수 있는 거.
천연적인 거. 천연적인.
그리고 김 사조, 김밥 김. 항상 구매하지 못했었거든?
귀여워. 이건 이렇게.
김밥알. 좋아, 좋아.
이뻐.
이거는 초밥 소스. 이거는 시중에서 볼 수 있는 햄.
언니 머리 같아.
여기 통에다가 넣어서 딱 싸갈 수 있도록 해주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이거는 핀셋, 꼬치, 볼터치용으로 쓸 수 있는 빨대를 잘라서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저울 있어요. 비닐 장갑도 그냥 일반 비닐 장갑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도돌도돌한 면이 있어가지고 밥이 이렇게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전반적으로 고급스럽다. 고급스럽다.
고급스럽다. 그러니까 집에서 이런 걸 하고는 싶은데 마트에 장을 보기도 어렵고 뭔가 준비물도 누군가가 좀 준비를 해서 내 집까지 좀 가져다가 줬으면 좋겠는 그런 느낌이 필요하신 분은 이런 클래스를 이용해가지고 취미생활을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고급스럽다. 대박.
디자인 나오셨잖아요. 디자인 학과를 나오셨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컬러 색감에 대해서 저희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예민하죠.
예민하죠.
같은 빨강은 없다.
같은 빨 세상에 같은 빨강은 없다.
같은 빨강은 없다. 언니 너무
찰흙 같아.
찰박. 우리가 먹어야 돼요, 언니.
어때?
아, 이건 언니 거.
<laughs> 됐다.
<laughs> 됐다.
다음 거.
다음 거. 자.
맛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느낌이 안 좋아.
아니야, 꼬다리야, 꼬다리. 꼬다리니까 괜찮아. 어, 괜찮아.
진짜?
어, 괜찮아, 괜찮아.
배불러. 더 잘 되는 것 같아.
네.
어머, 잘했다, 야.
어, 어떡해. 예쁘다.
아, 너 얼굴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냐, 나. <laughs> 나 이거 너무 집중해서 네 얼굴 너무 오랜만이야.
아니, 김만 본 거 아니야?
그러니까.
배경이 아주 좋아요. 어머,
너무 귀엽다. 그래서 완성입니다.
너무 예뻐.
어때요?
진짜 예뻐.
짱? 와, 진짜 이거 아트다.
아, 진짜 힘들었다.
그지?
좋았어.
링크를 참고하세요.
오, 좋아, 좋아.
나 잘해?
엄청 잘해.
진짜?